그저 그런 여배우와 단신 대머리남의 연애를 연출한 박영임이고요.
예, 지금 함께 작업한 김정민이라고 합니다.
네. 저희 영화는 어떤 삶을 규정하거나 판단하는 그런 타기보다 그냥 저희와 그렇게 다르지 않은, 아니면 혹은 우리가 이 세상을 어떻게 살아가고 있는지에 관해서 너무 무겁지도 않고 그렇다고 너무 <laughs> 가볍지도 않고 너무 뜨겁지도 않고 너무 차갑지도 않게 그리는 그런 영화라고 생각합니다. 이 이야기의 시작은 원래 제가 이제 지하철에 막차 거의 다 시간 됐을 때 이제 저는 지하철을 기다리는데 어떤 술 취한 분이, 남자분이 술에 취하셔가지고 뭐라고 이렇게 중얼중얼거리시면서 스크린 도어를 이렇게 치고 있는 거예요. 저는 그걸 보고 아, 저 사람이 혹시 죽고 싶은데 <laughs> 스크린 도어 때문에 못 죽어서 혹시 원망하는 게 아닌가라고 생각이 들었거든요. 그래서 거기에서부터 출발을 해서 남자 주인공을 먼저 설정을 하고, 어떤 사람이 죽기까지 어떤 힘든 상황이라면 어떤 인생의 굴곡을 가지게 될까, 어떤 인생에서 한계를 느껴서 저렇게 죽고 싶어 할까라는 생각에서 출발을 하고, 그 다음은 이제 그 여배우가 같이 이제 연애라는 어떤 이제 카테고리 안에서 엮일 수 있는 부분으로 여자 주인공이 설정이 됐는데, 사실 그 둘은 한 명은 어떤 일종의 그냥 예술을 하려고 하는 창작, 연기지만 창작을 하려고 하는 그런 부류이고, 한 명은 그러한 어떤 그런 욕구는 없지만 그냥 소박하게라도 잘 살고 싶은, 사랑하는 여자를 만나서 그렇게 살고 싶은 그 두 부류인데, 저는 어떤 삶의 큰 범주 안에서 그런 것들이 다 살아가는 모습에서 차이가 없다라고 생각해서 약간의 그런 캐릭터의 설정을, 그리고 그들이 욕망하는 것도 약간 다르게 그렇게 설정을 한 것 같아요. 저희 영화가 되게 관조하는 시선이다 보니까, 그리고 좀 현실에 가깝게 이제 보여주려고 한 부분들이 있는데, 그렇다고 해서 현실을 너무 흘려보내길 원하지는 않았거든요. 그러니까 그냥 지나치기는 원하지 않고 조금 더 약간 낯설게 바라볼 수 있는 부분들, 그런 것들이 좀 있었으면 해서 흑백으로 좀 선택을 하게 된 것 같아요. 사실은 여기 저희 영화에 나오는 주인공들이 좀 사는 게 힘든 사람들이거든요. 근데 사는 게 정말 힘들 때 희망으로 삼을 수 있는 거는 사랑? <laughs> 근데 어떤 사람들이 어떤 희망을 가지고 그렇게 부풀어 오르는 마음을 가지기 전에 사람들이 얼마나 현실에서 고군분투하고 있는지 그런 것들을 좀 더 보여주고 싶었어요. 그래서 연애를 하는 장밋빛 이야기가 아니라 어떤 희망을 품기 전까지 내가 얼마나 이 삶을 견뎌야 되는지에 관한 걸 조금 더 보여주고 싶은 게 컸기 때문에 그렇게 이제 그쪽 이야기를 더 많이 다루게 된 것 같아요.
일단은 이제 각자 관심 있는 분야는 조금 다르긴 하지만 영화라는 틀 안에서는 같은 것 같고요. 저 같은 경우엔 지금 이제 장편 시나리오를 쓰고 있어서 바라는 부분은 올 여름까지는 시나리오를 완성하고 이제 촬영을 이제 제작을 들어갈 수 있으면 좋겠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저도 이제 그 작업에 참여를 하게 될지 아직 이야기는 많이 나누고 있는데, 예, 뭐 작은 부분이라도 아마 같이 작업에 참여하긴 될 것 같고, 전 개인적으로는 지금 저희 홍성에 살고 있는데 거기에서 이제 그 사운드 필드 레코딩을 해요. 그래서 저는 그 soundscape 작업을 아마 올해 작업을 좀 하게 되면 앨범의 형태로 나오는 걸 작업을 할 것 같아요.
근데 개인적으로는 사실 저는 저희끼리 자주 하는 얘기인데 영화라는 거는 감독이 그걸 만들어서 상영을 하는 순간 감독의 손을 떠난다고 생각해요. 그래서 영화라는 건 감독의 어떤 의도를 추리해가거나 맞춰가거나 하는 것이 아니고 그 순간 나에게 다가오는 걸 잡으면 그걸로 저는 된다라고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관객분들이 저희 영화 아니면 다른 영화를 보더라도 그러한 순간이 한순간이라도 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나와 맞닿는 지점, 그리고 위로받거나 같이 슬퍼하거나 조금 이렇게 쟤는 좀 재미없는 것 같지만 그래도 뭐 뒷모습 정도는 봐줄 수 있는 그런 영화들도 좀 만나면 좋을 것 같고, 영화라는 것 자체가 너무 보는 게 즐겁기 때문에 같이 이제 있다는 것만으로 좀 많이 위안이 되는 것 같고, 그래서 어쨌든 예, 그런 것 같아요. 네.